엄마가 건강 주먹밥을 한번 만들어 볼게. 아, 밥이 고슬고슬하게 너무 잘 됐어. 밥을 이렇게 푸어서 약간 식힌 다음에 볶음 소금을 넣는 것이 훨씬 건강에. 밥이 고슬고슬하게 잘 됐다. 밥을 퍼서 약간 주먹밥 한번 만들어 보려고.
뭘 만드는 건데요?
오늘 우리가 사려니숲에 가서 산보하기로 했잖아.
아, 예. 네.
그래서 주먹밥이 아주 간단한 식사가 될 것 같아서 밥을 해봤어.
네.
밥이 고슬고슬하게 잘 됐어. 여기에는 귀리도 들어가 있나? 귀리, 흑미, 콩, 서리태. 아, 너무 맛있게 잘 됐다. 이렇게 퍼서 식힌 다음에 볶음 소금을 살짝 간을 맞춰서 넣어줘야 돼.
네. 네. 아, 예. 아, 예.
그래서 잘 녹게 젖어.
네. 네.
젖은 다음에 한번 만들어 볼게.
네.
만들 때는 손에 묻으니까 일단은 일회용 장갑이 필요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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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갑을 끼고, 네. 일단 오늘 김이 없어서 감태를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주먹밥에. 이제 감태를 살짝 지금 구웠죠? 그거를,
그래서 비닐봉지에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거를 부숴.
부숴 가루를 만듭니다.
가루를 만들어.
예. 오늘
감태가 면역력에 아주 좋대. 김에 몇십 배란 말도 있고.
굉장히 가늘게도 이렇게 감태를 만드네요. 부신 다음에 밥에 섞을 건가요?
아니요, 밥을 뭉친 다음에 덮을 입힐 거예요.
아, 입힐 거야?
살짝 그래서 이제 이렇게 풀어준 다음에 냉장고 안에 있는 모든 반찬 종류를 다 꺼내.
반찬. 그래서 그걸로 지금 주먹밥 만들 거예요. 반찬이 뭐뭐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꺼내. 아, 콩자반도 있고,
일단은 이거 멸치볶음,
콩자반,
콩자반, 그 다음에 이거 오징어 찌볶음, 그 다음, 그 다음에
오징어채 볶음을 볶아서 가위로 다졌어. 쓸었어. 그 다음에 오이지, 그 다음에 천연 완전히 무공해 무장조림, 무장아찌, 그리고 묵은지 헹궈 놓은 거야.
무장아찌, 그리고 이거는 묵은지 물로 헹궈서 짜놓은 거.
헹궈 놓은 거야. 물로 짜놓은 거.
그 다음에 이거는 단무지,
그리고 치자 단무지를
치자 단무지.
썰어서 다져놨어. 그래서 종류의 밥.
그래서 이 종류의 지금 주먹밥을 하시겠습니다.
예.
네.
그래서 밥을 먹은 만큼 이렇게 해서 손에다가 이렇게 넣고서,
놓고. 네. 맛있겠어요.
일단 한 가지만 한번 해볼게.
그거 무장아찌 놓고.
무장아찌를 하나를 이렇게 넣고서, 이렇게 꼭꼭 송편을 빚듯이 이렇게 해.
음. 꼭꼭 꼭꼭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아까 부셔놓은 감태를 묻혀.
이렇게 해서 부셔놓은 감태 가루를 감태를 묻혀.
그럼 완성입니까?
네, 완성이죠.
아, 깨소금 같은 거 좀 넣으면 안 될까요?
깨소금은 한번 그것도 넣어도 괜찮죠?
깨소금. 그리고 저 밥에는 참기름이나 들기름은 안 넣나요?
너도 괜찮은데 그 안에 있는 식감을 살리기 위해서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릇에다 담아야겠네요, 이제.
네,
맛있어 보여요. 그릇 하나 주세요.
이거 두렵잖아.
접시. 그러면 이거 먹는 사람 속에 뭐가 들어있는지 몰라서 복불복이네요.
이건 진짜 그래야
오.
감태 넣지 않고
응.
오징어채
오징어 채를 넣고,
조금 넣고 느끼하니까 여기다가 오이지 한 개를 봐봐요.
또 이중 콜라보.
이렇게 봐봐요. 그래서 밥이 조금 부족하면 밥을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
또 조물조물. 나라면 깨도 좀 무치면 맛있겠는데, 저 깨 있잖아, 깨 좀 무칩시다. 응? 깨도 좀 뿌려, 위에다가. 살살.
이식이 쳤나봐.
예, 예. 그 다음에 이쪽.
깨만
깨도 또 묻히고, 그 다음에 감태도 묻히고.
그냥 묻혀보겠습니다.
이거 감태는 안 묻히나, 위에는?
네, 안 묻혀요.
예. 아.
그리고 또 아까 같이 똑같이 이렇게 한 다음에
김치, 묵은지.
묵은지 안
자,
시장에다 놓고 다시 또 오징어
오징어채가 맛있어요.
제가 맛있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아까 같이 또 이렇게 조금 덮은 다음에 이렇게
아무리 봐도. 아, 주먹밥. 우리 오늘 사려니 숲 가는 때 지금 점심 먹을 주먹밥이에요.
네,
기대가 엄청 됩니다.
한 다음에
그럼 그걸로 쌉니까?
여기다 얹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싸요.
Oh my God. Oh my gosh. 우와, 우와, 우와.
이렇게 해서
종류도 참 여러 가지입니다요.
조금 크긴 하지만 다시
다 먹어. 내 그릇 막 퍼.
이제 콩자반으로.
콩자반, 네.
아, 그러니까 여기 속 들어가는 건 그냥 자유롭게 자기 집 있는 걸로 그냥 싸면 되네요.
그렇죠.
감태 대신 김 사용해도 되고.
콩자반.
오, 이럴 때 달걀 지단 같은 것도 붙여서 넣어도 맛있겠네요.
네. 그리고 달걀을 삶아서 노른자를 다져서
속으로.
겉에다가 묻혀도 괜찮죠? 경단처럼. 이렇게 해서 이거 혼자 다
자, 4개 만들었습니다.
네 개씩.
이 감태 향이 엄청 좋구나.
그럼 이게 뭐 넣을까? 멸치 넣을까? 이런 거 넣자.
완전히,
감태 향도 좋고 맛있더라고.
응.
그냥 먹을만 하더라고.
향이
어.
나 감태 어떻게 먹을지 몰라갖고 누가 서울에 있을 때 줬는데 그냥 버렸다.
엄청 바다 향이야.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오래돼서 버렸어. 어머 세상에.
응.
근데 효과 진짜 선수인데 돌리는 스킬 장난 아닌데
어떻게 먹는지 몰라갖고. 이거는 구워 먹지도 못하겠고.
아, 이거 잘해.
스킬이.
경단도 얼마나 잘 만드는데.
그러니까
선수야.
선수 중에 왕 선수인데.
나는 폼만 잡고
아니,
실전에는.
응?
야, 이거 저기 안에서 걸렸으면 좋겠다.
응?
호두.
뭐가 걸려?
호두만.
오, 이제 주먹밥 완성. 맛있겠다. 얼른 가자 이제.
가자 이제. 가자. 얘는
출발.
이것도 아깝다.
어? 죽? 죽이니까.
자, 어제 먹은 닭 전복 닭백숙 이후에 아침 상입니다. 이것이 맛있겠다.